1절에서 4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교독하겠습니다. 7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성벽이 건축될 때에 문짝은 닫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은 레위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 내 아우 하나니와 명의 관원 하나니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니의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을 일러 해가 높이 뜨기 전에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오직 파수할 때에 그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고 또 예루살렘 주민과 각기 자기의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의 집 맞은편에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강대하고 그 주민은 적음은 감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이 시간.